오늘은 조금 색다른 방식으로 여러분과 소통해 보려고 합니다. 바로 스마일프로 수술에 대해 여러분이 남겨주신 다양한 댓글들을 함께 읽어보고 그에 대해 제가 직접 답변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려 합니다. 이런 부분은 직접 설명드리고 싶다, 이런 건 오해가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었고요. 온라인에서 환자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여러 가지 질문들과 제가 현장에서 느꼈던 환자분들께서 해주시는 질문들이 크게 차이가 없이 비슷하다는 걸 알게 되었고요. 그럼 지금부터 스마일 프로와 관련된 여러분의 댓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삼성미라클안과 조윤정 원장입니다. 오늘은 조금 색다른 방식으로 여러분과 소통해 보려고 합니다. 바로 스마일프로 수술에 대해 여러분이 남겨주신 다양한 댓글들을 함께 읽어보고 그에 대해 제가 직접 답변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려 합니다. 스마일 프로는 국내 도입 이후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실제 수술을 선택해주고 계신데요. 그만큼 댓글로 남겨주신 질문과 궁금증, 또 솔직한 후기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수술할 때 정말 하나도 안 아픈가요? 회복은 얼마나 걸리나요? 스마일 라식이랑 뭐가 다르죠? 같은 질문까지 다양하고 솔직한 이야기들이 올라왔습니다. 그런 댓글들을 보면서 한편으로는 이런 부분은 직접 설명드리고 싶다, 이런 건 오해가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었고요. 그래서 오늘은 댓글 하나하나 직접 읽어보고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안과 의사 입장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진료실에서 자주 듣는 질문들도 많고 수술을 고민 중인 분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들이라 꼭 끝까지 함께 시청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스마일 프로와 관련된 여러분의 댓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수술 중에 눈이 시려서 감기지 않을까 하는 걱정은 진짜 많이 하시는 걱정이거든요. 하루에 한 두세 분은 꼭 물어보시는 것 같은데, 보통은 수술하기 전에 점안 마취액을 넣게 되는데요. 점안 마취액을 넣게 되면 눈이 느끼는 감각이 없어져요. 그래서 눈을 오랫동안 뜨고 있어도 시린 느낌을 못 느끼거든요. 그것 때문에 잘 감기지는 않으실 거고, 거기에 저희가 개검기를 통해서 눈을 벌리게 됩니다. 그리고 그 위에 안구 고정장치가 들어가서 눈에다가 석션을 걸어요. 그 석션을 건 이후에 스마일프로 같은 경우에는 레이저 조사 시간이 십 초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 정도 시간만 참아주시면 되세요. 석션을 걸고 있어서 눈에 굉장히 큰 힘을 주지 않는 한은 거의 눈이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환자분들이 너무 큰 걱정을 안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스마일프로 수술은 평균 십 분 이내에 완료가 됩니다. 수술 당일날 간단하게 회복 시간만 지나면 귀가가 가능하시기 때문에 일 박 이 일 일정만 잡으셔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다만 안전을 위해서 수술 당일에는 운전을 하시면 안 되고 대중교통을 이용하시거나 보호자가 동반해서 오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일반적으로 스마일 수술 다음날 오전에 일 차 정기검진을 진행하기 때문에 일 박 이 일로 일정을 잡으시면 되고요. 이 일차 오전 검사 후에 귀가를 하시면 되고, 특별한 이상이 없는 한 장거리 이동하는데도 전혀 문제는 없습니다.
이 주 경과 시점이면 일상생활 하시는 데나 여행은 대부분 무리 없이 가능합니다. 스마일 프로는 레이저 조사 부위가 각막 내부 실질에 국한되어 있어서 회복이 굉장히 빠르고 수술 후 일, 이 주 정도면 눈의 상처가 다 안정화되고 대부분의 환자가 일상생활을 큰 불편 없이 할 수 있습니다. 다만 개인차에 따라서 약간의 건조감, 아침에 일시적 흐림 등의 증상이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야간 빛번짐 역시 일부에서 초반에 일, 이 개월 정도 느끼는 경우가 있지만 수술 전에 안내되는 회복 경과에 해당하기 때문에 여행 자체에 큰 지장은 없습니다. 단 수영이나 사우나, 안구 자극을 줄 수 있는 환경은 피하시고 인공눈물과 자외선 차단 안경 등은 준비해 가시길 권장드립니다. 이 증상은 정상적인 회복 과정에 해당합니다. 수술 후 초기에는 눈물막이 불안정하고 밤사이에 건조해진 각막 표면이 아침에 시야를 일시적으로 흐리게 만들 수 있습니다. 보통은 한 달 이내, 늦어도 두 달 이내에는 대부분의 환자에서 이런 증상이 소실이 됩니다. 이 시기에 중요한 점은 충분한 수분 공급과 인공눈물 사용, 그리고 취침 전 가습 유지입니다. 만약 일 개월 이상 지속되거나 시력 변동이 크다면 정기 검진 시에 세극등 검사 및 눈물막 안정성 검사 등을 통해서 정확히 원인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가 앞서 말한 세극등 검사는 안과 진료실에서 볼 수 있는 현미경 검사거든요. 현미경을 통해서 안과 의사가 환자분의 눈에 있는 눈물막 상태를 정확하게 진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기술적인 성능과 회복 속도, 안정성 측면에서는 스마일 프로가 업그레이드된 방식입니다. 스마일 프로는 기존의 스마일라식과 비교해서 레이저의 조사 시간이 훨씬 절반 이하로 줄어들었습니다. 약 십 초 정도면 레이저가 끝나게 되고요. 그래서 환자의 불편감을 최소로 할 수가 있고 수술 후의 회복 속도 향상 등의 차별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이 난시 그리고 시축의 자동 보정입니다. 최근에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예전에는 자동으로 보정이 안 됐는데 요즘에 자동으로 보정되면서 굉장히 제가 현장에서 느끼기에도 환자분들이 느끼는 시력 회복 정도가 굉장히 많이 달라졌어요. 따라서 난시, 고도근시, 시축 불안정 등 교정 난이도가 높은 경우에는 스마일 프로가 유리하고요. 다만 중등도 이하의 근시나 특별한 다른 문제 없이 일반적인 조건이라면 스마일라식도 충분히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스마일프로 댓글 읽기를 통해서 온라인에서 환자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여러 가지 질문들과 제가 현장에서 느꼈던 환자분들께서 해주시는 질문들이 크게 차이가 없이 비슷하다는 걸 알게 되었고요. 그리고 댓글에 대해서 답변을 준비하면서 저도 여러 가지 부분에 대해서 공부를 다시 한번 해보게 되었습니다. 환자분들께서도 오늘 영상을 참고를 해서 수술 결정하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삼성 미라클안과 조윤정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